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룸영어 문법 일 교시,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고삼 사월 학력평가 어법 해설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네, 문제가 나오면 영상을 멈추고 일 분 동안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이후에 다시 재생을 누르시면 어, 해설 강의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합니다. 네, 저는 해설 강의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일 번 풀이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가목적어와 진목적어 그리고 오형식에 대한 어, 기본 어, 학습이 되어 있어야겠습니다. 자, 우선 앞에 있는 이 단어 엠비씨에프티라는 어, 이 단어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엠비씨에프티. 자, 이 단어의 특징이 뭐냐면 네, 자, 우선은 단어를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Make, believe, consider, find, think 다섯 가지의 단어인데 이 단어가 주로 뒤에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가집니다. 자, 그리고 그 뒤에는 네, 목적어 보어를 가집니다. 즉 오형식으로 쓰이는 거죠. 근데 여러분 알다시피 영어는 to 부정사가 문장의 주어 자리 그리고 목적어 자리에 오는 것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to 부정사를 어디로? 뒤로 후치시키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런 구조가 될 겁니다. 자, to 부정사를 뒤로 보내면서 그 흔적을 남기기 위해서 앞에 가목적어 it을 둡니다. 네, 그 다음에 어, 목적 보어는 그대로 유지하고요. 뒤에 to 부정사의 구조가 오겠죠. 그래서 make, believe, consider, find, think 란 동사 다음에 어, it 있다. 그러면 아, 뒤에 목적 보어 보통은 형용사, 가끔씩 명사가 오고요. 그리고 그 뒤에 to 부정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it 자리에 어, 특이하게 them을 넣거나 아니면 to 부정사 자리에 어, 다른 형태를 넣어서 문제가 나오게 되겠죠. 자, 특별히 to 부정사가 나올 때 네, 이 사이에는 네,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문장의 주어와 네, 다르다면 당연히 들어가야겠죠. 자, 그러면 이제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문장을 보시면 네, 우선은 앞에 네, making 이란 단어를 보는 순간 그리고 뒤에 it 보고 harder라는 형용사가 네, 나온 것을 어, 보는 순간 우리는 뭘 할 수 있는 거죠? 아, 그렇죠. 뒤에 to 부정사가 있겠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로 for new players가 와 있습니다. 따라서 일 번은 네, 그렇죠. 양호하다. 자, 이 번 풀이로 갑니다. 이 번 풀이는 형용사와 부사에 대한 이해, 그리고 보어에 대한 이해, 그리고 how 다음에 형용사와 부사가 나왔을 때 어, 어떤 것을 취하는 것이 맞느냐 하는 거를 네, 선택하는 문제입니다. 자, how 다음에는 형용사 부사가 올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만약 형용사가 왔다면 그쵸, 뒤에는 그 형용사가 들어가야 될 자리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형용사는 보통 보어로 쓰인다는 것을 기억하시고요. 만약에 how 뒤에 부사가 왔다면 그쵸, 네, 이 부사는 뒤에 있는 어, 동사를 수식해 줍니다. 그리고 뒤에 문장은 구조상 완전한 문장이 되어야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문제에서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how를 찾으셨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뒤에 문장을 보니까 네, accompany란 주어가 나와 있고요. 네, become 이란 동사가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자동사 become은요, 뒤에 예, 보어를 받죠. 따라서 이것이 뒤에 become의 보어 자리에 들어가려면, 그쵸, ly를 빼야겠다. 그래서 become dominant, 그쵸, 우위를 점하다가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아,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보기는요, 예, 문장 구조를 아는 건데 주관 대비, 예, 주격관계 대명사와 비동사를 생략하는 구조입니다. 네. 자, 명사 다음에 네, 주격관계 대명사와 비동사가 나오고 그 뒤에 만약에 형용사 구나 현재분사, 과거분사가 나왔다면 이 형용사, 현재분사, 과거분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바로 수식할 수 있기 때문에, 그쵸? 중간에 있는 주격관계 대명사, 비동사가, 그쵸, 생략되어서 이런 문장 구조가 될 수 있다는 것, 어, 이것을 아셔야 됩니다. 따라서 문장에 명사 다음에 현재분사, 과거분사가 나왔다면 아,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기 위해서 주격관계 대명사와 비동사가 생략되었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장을 보시겠습니다. 자, 이 문장은 좀 복잡한데요. 우선은 문장에 주어가 있습니다. 네, 동사도 있고요. 그쵸? 그 목적어로, 그쵸? 어, taxes, tariffs, subsidies, 그리고 regulations가 왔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냐고요? 그쵸? 접속사 or 있으니까 regulations가 어, 병렬되는 마, 명사의 마지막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장은 음, doesn't nor, 네, not A nor B, neither A nor B 구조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뒤에 있는 nor 이하는 앞에 있는 favoring anybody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앞에 있는 regulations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구조가 되어야 되고, 네, 그쵸? 바로 꾸며줘야 되는 구조가 됩니다. 그쵸? 그리고 anybody를 목적으로 가지려면 favoring, 그쵸? 어, 현재 분사가 오는 것이 맞겠죠. 네. 어, 과거 분사인 favored가 오게 된다면, 그쵸, 뒤에 목적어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삼 번은 예, 양호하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사 번입니다. 관계대명사 what에 대한 네, 이해가 필요한데요. what이 왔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앞에 선행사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리고 뒤에 문장은 불완전한 문장이다. 왜냐하면 관계대명사 what은 대명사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뒤에 문장에 주어나 목적어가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이 문장에서 앞에 있는 good at, 자, 전치사 at의 목적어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죠? at의 목적어가 없습니다. 그리고 뒤에 문장에 doing 이라는 동사의 목적어도 역시 없습니다. 그래서 어, 그 둘의 모든 어떤 뭐죠? 네. 요건을 다 만족할 수 있는 것은 관계대명사 what 밖에 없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오 번입니다. 어, 오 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접속사 that에 대한 이해, 특별히 접속사 that이 동격절로 쓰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that이 왔습니다. 네, 앞에 명사가 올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린 보통 이렇게 오면 완전한 문장과 불완전한 문장이 어, 둘 중에 하나만 올 수 있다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만 불완전한 문장이 오는 경우에는, 그쵸, 우리가 늘 알다시피 네, that은 관계대명사입니다. 왜냐하면 그 that이 뒤에 문장에 어, 주어나 네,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주어 목적어는 방, 앞에 있는 명사가 선행사로 쓰인 것입니다. 반면에 that 다음에 네, 완전한 문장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that은, 그쵸, 접속사로 쓰인 것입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명사와 뒤에 있는 완전한 문장이 동격절로 쓰이게 되는 거죠. 이 명사 자리에 보통 the idea, the fact, 그리고 뭐 the message, the news 이런 어, 명사들이 주로 옵니다. 어, the belief 같은 것들도 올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다양한 예시들을 어, 나중에 만나볼 거고요. 자, 우리는 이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that 왔습니다. 앞에 a sign이라는 명사가 있습니다. 뒤에 문장을 보니까 네, 주어 있고요. 네, 동사 있습니다. there는 유도부사로 앞에 어, 보통 이제 주어가 아, 문장이 일형식으로 되어 있을 때, 그쵸? 그 유도부사로 there를 쓰고 동사 주어 형태를 쓰게 되죠. 뒤에 있는 to부정사는 네, 수동태 수동 어, 부정사로 앞에 있는 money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 문장은 완전한 문장이고 그리고 앞에 명사가 있고 이 that이 동격절로 쓰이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이천이십이 년 고삼 사월 학평 이십구 번 어법 문제를 해설해 드렸습니다. 네, 질문할 것이 있으면 네, 댓글로 남겨주시면 네, 확인하고 어, 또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